스시.
플레이. 스시 있어? 아직 안 열렸어?
어.
열렸어?
열렸는데?
잠깐만, 나 왜, 나, 나 왜 혼자야, 왜, 나 왜 혼자야, 나 혼자야, 살려줘!
예, 시작하기 전 대충 설명해 드릴게요.
음.
아, 샐러드 천천히.
손님들이 원하는 음식을 손님 조리해서 손님에게 전하는데요.
좀 아이고, 평화롭네.
야, 초반에 우리 달리는 속도 왜 이렇게 느려, 얘?
아니, 이 친구 착하네. 아. 야, 내가 해먹어. 아, 너가 줘라.
좋아, 좋아. 좋아, 편안하게 가보자, 이 스근하게. 야, 깔롱하게 가보자.
천천히 해, 천천히.
한잔해, 한잔해. 어, 씨발, 두 개. 어.
<laughs> 큰일 났네.
이거 롤 kiting 연습되니까 가셈.
아,
<clears throat> 넣어버렸. 아, 미친 탄다. 아, 미친 탄다. 아, 미친 탄다.
야, 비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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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건.
너 새끼 뭐야? <laughs> 나 햄버거 들고 있는데?
너 왜 들고 또 왜 할머니
<laughs> 나 행, 나 햄버거로 쟁반 춤추기. 됐어, 됐어. 야, 이거 뭐야? 언제까지, 언제 타고 있었어, 이거 뭐야?
천천히 해. 내가 굽고 있어. 천천히 해.
한 잔해, 한 잔해. 아, 나 한 잔, 한 잔 들이키고 있어야겠다. 한 잔해, 한 잔해.
어.
씨발, 왜 타, 왜 타, 왜 타, 왜 타.
Everything, everything.
한 잔해, 한 잔해. 나 가만히 있을게.
야, 음료수 저 처음부터 왜 반이 깎여 있어?
<laughs> 그니까, 야, 들어올 때부터 불만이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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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주고.
인성이 좀.
야.
어이구, 한잔 해라. 어이구야, 한잔 해. 한잔 해야겠다, 이건. 어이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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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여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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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초반에 우리 달리는 속도 왜 이렇게 느려, 얘?
예. 에, 아니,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줬어, 줬어, 줬어. Super save, super save. 이럴
저 가져.
때일수록 침착하게.
아, 아, 뭔데? 아, 왜, 왜 들었다 놨다 해, 내 마음을. 아이고, 친구들 왜 이렇게 불만이 많은겨? 아니,
우리
미친.
감자튀김.
어, 미친 샐러드 새끼.
샐러드 줘야 돼, 이거.
어, 감티!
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정도?
어?
아이고.
다른 이한테 줘버렸어.
아이고.
아, 이거 오케이, new best.
힘든데? 존나 힘든데, 진짜.
그만할까, 우리? 야, 그래도 막 개많이 벌었다.
<laughs>